Hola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로렌사예요. 주말 잘 보내셨나요? 주말 사이에 이제 진짜 야외 테라스에서 따뜻한 커피 즐기기 너무 좋은 완연한 가을이 되었어요. 여러분, 이 짧지만 너무 예쁜 가을 듬뿍 즐기시길 바랄게요. 일부러라도 밖에 나가셔서 파란 하늘 보시고 또 기분 좋아지는 그런 하루하루, 그런 가을 즐기시길 바랄게요. Bueno, 우린 지난 시간부터 함께하고 있는 스페인의 성악가, 세계 삼 대 테너인 Plácido Domingo의 멋진 글, 오늘도 함께 봐볼까요? Bueno, 뭔가 지난 시간의 글과 조금 이어지는 맥락이 좀 연결되는 그런 글이에요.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. El escenario, el escenario es mi hogar, es mi hogar, es donde, es donde me siento más vivo, me siento más vivo y en sintonía con, y en sintonía con mi verdadera pasión, mi verdadera pasión, la música, la música. Bueno, 같이 봐볼까요? El escenario, 무대, 스테이지예요. Es 뭐뭐이다, mi 나의, hogar, 집, 가정이에요. 그래서 무대가 곧 나의 집이다 해요. Es 뭐뭐이다, donde, where이에요. It's where이랑 똑같아요. 어떠한 곳이래요. 뭐뭐한 곳이다 해요. Me siento. Sentirse 동사에서 왔어요. 뭐뭐라고 느끼다. 이 동사의 yo, 내가 뭐뭐라고 느끼다 형태예요. 그래서 me siento más, 가장, vivo, 살아있는, 생기 있는이에요. 내가 가장 살아있다고 느끼는, 또는 뭐 생기, 생기 있다고 느끼는, 활력이 있다고 느끼는 장소이다. 이렇게 봐주셔도 돼요. Y 그리고 en sintonía con 밑줄 치실까요? 뭐뭐와 일치하는 또는 뭐뭐와 잘 맞는이에요. 뭐뭐와 잘 맞는 장소래요. Mi 나의 verdadera. Verdadero, verdadera는 진짜의, 실제의 또는 꾸밈 없는, 가식 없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. 뒤에 pasión, 열정, 이 여성이어서 앞에 verdadera, 여성으로 통일이 된 거예요. 그래서 나의 꾸밈 없는, 솔직한 열정 또는 나의 진짜 열정과 일치하는 곳이다 라고 봐주셔도 돼요. 그 나의 열정이 뭘 얘기하는 거예요? 뒤에 땡땡 하고 나와 있죠? La música, 음악. 나의 음악에 대한 열정이 있는 곳이다. 요렇게 봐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어, 뭔가 진짜 좋아하는 거를 어, 우리 Plácido Domingo는 너무 소중히 여기고 즐기고 있는 거를 우리가 지금 두 번의 글을 통해서도 충분히 알 수가 있죠. 여러분이 하시는 일도 여러분이 어, 힘들어 라고 느끼실 때도 있겠지만 그 일이 있음에 감사함을 매일 느끼시면서 소중해, 소중해 라고 자꾸 말씀해 주시면 뭔가 그 일이 더 잘 풀리고 더 소중하게 느껴지지 않을까요? 저한테 스페인어가 약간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. 너무 매력이 넘치는 그런 분야인 것 같아요. 스페인어라는 언어 자체가. Bueno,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처럼 스페인어에 대해, 스페인어의 매력에 흠뻑 빠지셨길 바라면서 오케이. 우리 한번 오늘의 글도 끊지 않고 두 번 연속 같이 읽어볼까요? El escenario es mi hogar. Es donde me siento más vivo y en sintonía con mi verdadera pasión, la música. 읽어봐 주세요. 한 번 더 읽어볼까요? El escenario es mi hogar. Es donde me siento más vivo y en sintonía con mi verdadera pasión, la música. 오케이, 여러분 이 예쁜 가을 어, 많이 즐기시는 그런 한 주 보내시길 바랄게요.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Muchas gracias. Chao, chao.